스티아!
아, 마에. 아니, 그 옷은, 그 꼴은 뭐예요?
무슨 소리예요? 스티아야말로 중세시대 날라리 같은 그 복장은 뭐죠?
와, 맵 배경은 정말 화사하네요. 마치 신화 속에 등장하는 낙원 같아요. 마에, 여기가 대체 어디죠?
이곳은 우리가 즐기던 캐주얼 게임이 아닌 깊이 있는 게임 마니아들이 즐긴다는 엠엠오알피지 게임인 것 같군요.
난 지루한 노가다 게임은 질색이라고요.
어, 스티아. 마에스티아 온라인은 엠엠오알피지 초보 유저들도 쉽게 적응할 수 있도록 디자인됐다고 들었어요.
그럼 이 스티아님이 직접 확인 좀 해봐야겠네요.
아니, 스티아, 어디 가요?
저기 있는 요정같이 생긴 건 뭐지? 넌 누구니?
담배를 끊던가 해야지. 스티아, 아무거나 만지지 말아요. 위험해요.
내 걱정은 말아요. 난 더 둘러보고 올게요. 아! 살려줘요!
이런 무늬만 귀여운 몬스터, 나의 검을 받아라! 샷! 괜찮아요, 스티아?
아, 진짜 무서웠다고요. 한참 도망치다 보니 여기가 어딘지도 모르겠어요.
걱정 말아요, 스티아. 내비게이션 기능을 사용하면 어디든 쉽고 편안하게 이동할 수 있어요.
아이오나 오에 있는 그런 거요?
맞아요. 아이오에서도 비슷한 시스템을 볼 수 있긴 하지만 그만큼 유저들의 편의성 강화가 검증됐다고도 할 수 있겠죠.
결국 다른 게임에서 검증된 유저 편의 사항을 도입했다는 것에 대해 인정하는 건가요?
그런 식으로 따지면 리니지 이후에 나온 엠엠오알피지 게임은 모두 리니지를 따라한 게 될까요?
아! 도와줘요, 마에!
몬스터 같으니 쉬어! 하! 쉬어! 흥, 별것도 아닌 것이 감히 스티아에게 달려들다니.
와, 정말 대단해요, 마에.
이제 걱정 말아요.
마에스티아의 몇 가지 특징을 말해줄 테니 잘 들어봐요.
좋아요.
마에스티아는 기도 시스템을 도입해 엠엠오알피지 게임의 노가다적인 부분을 최소화하고 있어요. 원할 때마다 그 자리에서 퀘스트와 보상을 함께 받을 수 있어서 시간 절약은 물론 빠르게 레벨업이 가능하죠.
자, 여기서 뭘 보여줄 거죠?
엠엠오알피지를 좋아하는 유저들은 강림 시스템을 통해 보다 전략적인 게임 플레이를 할 수 있죠. 강림은 게임을 플레이하면서 가장 적합한 시기에 강력한 퍼포먼스를 낼 수 있는 시스템이에요. 강력한 몬스터라도 강림 시스템을 활용하면 강한 데미지를 입힐 수 있죠.
기어! 와우, 너무 매력적이네요. 다른 정보는 없나요?
스티아, 이제부터 시작인데 서두르지 말아요.
알겠어요.
이제 첫 회를 시작했을 뿐이에요. 나머지 사 회를 알찬 소식으로 가득 채우려면 우리도 총알을 아껴둬야죠.
그럼 아까 날 공격했던 그 몬스터나 때려잡으러 가요.